대한민국 대표 가수들이 삼삼한 우리 가요를 선사하는 쇼 삼삼 트로트의 시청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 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파주 다빈치 스튜디오에서 펼쳐지는 쇼 삼삼 트로트는 장수의 사회로 장계윤, 김훈, 현당, 이부영, 전승희, 미녀와 야수, 보석과 루비, 김지민, 문철, 송도근, 김현, 김서연, 윤갑순, 보현, 성빈, 희란, 영가운, 친절한 금자씨, 문현지, 송나경, 정준, 정현아, 허진미, 금가인, 윤진우, 나연, 천소리, 전옥경, 최지호, 기준, 고나온, 차공경, 임부희, 보덕선사, 황만석, 서양, 가윤, 남인성, 이철, 오민식, 이혜주, 서경자, 은실이, 세미, 정운창, 현만, 김주연, 곽보성, 라동근, 조환, 허지윤, 춘희, 가요진, 문대성, 강호동, 엘리, 노혜경, 송미, 박충일, 하태춘, 양수아, 정다정, 한희수, 한미나, 오원도, 마철호, 김나영, 연동현이 출연해 즐거운 우리 가요를 들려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한미용기기 협동조합, 김포 해주포차, 포천 부자물류, 포천 한창섬유센터, 조수경 에스지 스크린 골프장, 수 엔터테인먼트, 실버아이 티비가 함께합니다.